하 노래.
어저께 지나가다가 이 노래를 들었단 얘기입니까?
네. 네네네네.
<laughs> 자, 가수는 리어화.
네네.
리어화면은 그러면은 리어 하면은 중국 쪽 가수일까요? 그- 거기까지는 모르시겠죠?
네, 여자 두 분이서 댄스 추면서 신나게 하는 가수입니다.
네. 여자 둘이서요.
네네네.
어, 제목은 카우보이.
네, 바, 남자 키에 반키 올려주세요.
남자 키에서 반키를 올려서요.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반주 출발.
여러분, 서부 음악 타고 서부로 가죠. 카우보이.
나. 오. 우와.
나는 카우보이야. 나는 카우보이야. 거친 평야를 달리는 나는 카우보이야. 나는 바람둥이다. 나는 바람둥이다. 바람을 타고 달리는 나는 바람둥이다. 달리고 달려 달리고 달려 달리고 달려 이리야 이리야 우주까지 마구 달린다. 달리고 달려 달리고 달려 달리고 달려 이리야 이리야 너를 향해 달린다. 좋다. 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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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린다. 달려 달려 할 때 선생님 화음 넣어주세요.
네.
총알을 피해 바람을 타고 사랑 찾아 달린다. 달리고 달려 달리고 달려 달리고 달려 이리야 이리야 우주까지 마구 달린다.
이리야, 이리야,
달리고 달려 달리고 달려 달리고 달려 이리야 이리야 너를 향해 달린다.
이리야, 이리야.
바람 타고 달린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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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타 죽었다. 타 타. 이상은 카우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